같이가치 프로젝트 6월 사회공헌데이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같이가치 팀의 행보를 지켜봐오신 단원분들이라면 모두 잘 아시겠지만 같이가치가 줄곧 지향해온 방향성은 바로 문화예술이었습니다. 모두가 풍요로이 문화를 향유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겠다는 저희 팀의 가치관에 따라 독립영화 상영회, 연극 네트워킹 행사, 예체능 입시 멘토링 등 다채로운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다양한 분야의 문화 소비 활성화에 이바지하고자 노력했는데요. 이번 분기도 문화의 가치를 모두와 같이 나눌 수 있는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싶었습니다. 기획에 앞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 편하게 주저없이 아이디어를 공유할 수 있는 환경이었습니다. 지난 사회공헌데이를 기점으로 팀원분들이 새로 합류하며 같이가치 팀에도 변화가 생겼는데요. 같이가치 팀은 새로운 팀원분들이 자유롭고 편안하게 의견을 피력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하여 대면 팀 빌딩 시간을 가졌습니다. 대면 팀 빌딩을 통해 친밀감이 생긴 같이가치 팀은 비대면 회의임에도 불구하고 편안한 분위기에서 서로의 아이디어와 관심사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정기 회의를 통해 팀원 모두의 관심사와 아이디어를 취합한 결과 뮤직 페스티벌이라는 키워드를 떠올리게 되었는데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팀의 정체성인 문화예술과 사회적 가치를 함께 실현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같이가치 팀은 고민 끝에 무대가 필요한 인디 아티스트들에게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을 주제로 인디 아티스트 뮤직 페스티벌 Into the Unknown 수면 위로를 기획하고 구체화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행사 이름의 의미에 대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Into the Unknown은 익히 아시다시피 미지의 세계로라는 의미입니다. Into the Unknown 수면 위로. 수면 아래에 있던 잠재력 있는 아티스트들을 수면 위로 끌어올리고 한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는 매력을 갖고 있지만 관객들이 한 번도 맛보지 못했던 미지의 세계로 인도하겠다는 취지로 제목을 확정지었습니다. 같이가치 팀은 이번 프로젝트로 총 5가지 목적을 이루고자 합니다. 인디 아티스트 조명을 위한 새로운 공연 기회를 창출함으로써 아티스트와 관객 사이 보다 생생한 소통의 기회를 마련하고 이를 통해 최종적으로는 시민들의 문화 향유 기회 확장에 이바지하고자 합니다. 또한 일부 운영 기금을 제외한 티켓 판매 수익금을 문화예술 관련 재단 및 단체에 기부함으로써 본 행사에 참여하는 아티스트들의 예술활동이 일구어낸 성과가 보다 많은 예술인들의 성장 원동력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장려하고 궁극적으로는 문화예술 생태계 선순환 구조 확립에 적극적으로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본격적인 프로젝트 진행에 앞서 저희 같이가치 팀은 행사 장소 섭외를 우선순위로 잡았습니다. 하지만 시작부터 큰 난관에 봉착하게 되었는데요. 행사 진행비를 제외한 수익은 전액 기부를 하기로 하여 장소 대관에 필요한 비용 마련이 힘들다는 것이었습니다. 연극을 위주로 하는 소극장의 경우 인디 아티스트들의 설 자리를 위한 저희 행사 취지를 완벽히 이해시키는 것에 어려움이 있었고 티켓 판매 비용으로 감당하기 힘든 높은 대관료를 내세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이가치 팀은 평소 공연이 자주 이루어지는 펍이나 바 등으로 섭외 방향을 선회하여 컨택을 시도하였고 마침내 홍대 라이브 펍 공간 비틀즈와의 컨택이 성사되어 6월 19일 저녁 6시 협업 미팅을 진행하였습니다.
행사 장소 컨택을 어느 정도 마무리 짓긴 하였지만 저희에게는 아티스트 섭외라는 난관이 하나 더 존재했습니다. 아티스트 섭외는 모든 팀원들이 처음 해보는 분야로 막막했지만 그래서 보다 더 꼼꼼한 협업 제안서 제작을 통해 아티스트와의 컨택을 진행하기로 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팀원 개인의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 컨택을 시도했고 기부처 자체에 귀속된 아티스트를 섭외하는 안건도 논의 중에 있습니다. 위 과정을 통해 이미 섭외된 아티스트들도 존재하는데요. 현재까지 음원 발매 이력이 있는 아티스트 래퍼 1명, 밴드 1팀, 총 2팀의 참가를 확정짓게 되었습니다. 이후 앞으로 프로젝트를 계속 진행하며 아티스트 모집폼 제작 후 자체적으로 아티스트들을 추가 모집할 예정입니다. 난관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프로젝트를 순조롭게 진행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제안서 제작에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같이가치 팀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업체와 컨택을 시도할 때 항상 제안서를 함께 선보였는데요. 이 제안서 안에도 협업하고 싶어지는 비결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같이가치 팀은 제안서에 프로젝트의 과거 이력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간이 포트폴리오를 포함시킴으로써 프로젝트에 대한 최소한의 신뢰를 확보하였습니다. 더불어 협회 인프라, 즉 기사 송출, 협회 자체에 대한 신뢰도 등을 최대한 활용하여 명확한 참여 혜택을 제시함으로써 컨택 대상자에게도 메리트 있는 프로젝트임을 강조한 것이 이번 프로젝트를 비교적 순조롭게 진행할 수 있었던 같이가치만의 노하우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저희는 프로젝트를 더욱더 구체화시켜 인디 아티스트 중심 뮤직 페스티벌 Into the Unknown 수면 위로를 8월 중순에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희뿐만 아니라 청년챔프단 내 모든 프로젝트가 지난 두 달간 많은 고민과 논의 끝에 지금과 같은 형태의 프로그램을 기획하게 되었으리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같이가치 역시 아티스트의 권익 실현과 건강한 문화예술 생태계 조성에 기여하기 위해 본 행사를 성공적으로 주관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